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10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본격적인 상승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업비트에서 거래되고 있는 일부 코인이 강력한 상승을 경험하면서 이번 코인 강세장을 주도할 것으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주목받고 있는 코인들이 무엇인지 소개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가격이 드디어 10만 달러, 우리 돈으로 1억 4천만 원을 돌파하여 역대 최고점을 경신한 데다 여러 메이저 알트코인이 역대급 강세를 보여준 덕분에 이는 수많은 전문가들이 예상한 코인 강세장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리플의 가격은 지난달 초부터 최근까지 단기간에 400% 이상 급등하며 자그마치 7년 만에 4천원대를 돌파했는데요. 리플의 가격 급등으로 우리나라의 대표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 단 한 곳에서만 10조 원 넘는 거래대금을 기록하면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대표하는 코스피의 하루 거래대금을 추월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시총 규모가 200조 원을 돌파하면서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인 테더를 넘어 이더리움 다음으로 거대한 코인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고, 그 덕분인지 리플에서 파생된 스텔라루멘도 단기간에 400% 넘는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주목받았죠. 뿐만 아니라 밈코인의 대장인 도지코인도 지난달 초부터 강세를 보여주었는데요. 최근 단기간에 200% 급등하며 600원대에 도달했고, 이는 2021년 코인 강세장 이후 3년 만에 이루어진 상승입니다. 이러한 상승의 영향으로 업비트에서 발생한 도지코인의 하루 거래대금이 9조 원에 달하면서 코스닥의 거래대금을 넘어서기도 했죠. 또한 메이저 알트코인인 트론 역시 최근 100% 이상 급등하여 사상 최고점을 달성했는데요. 이러한 강세의 배경에는 먼저 최근에 진행된 미국 대선에서 최초로 암호화폐 대통령을 선언한 도널드 트럼프가 승리한 것과 그동안 암호화폐 업계를 공격하면서 심각한 피해를 주고 있던 게리 겐슬러 SEC 의장이 공식 사임하고 친암호화폐 인사로 유명한 폴 애킨스가 SEC의 새로운 의장직으로 지명되면서 세계 경제의 중심인 미국이 코인 시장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고 지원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작용한 영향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도널드 트럼프가 DeFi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지원하고 트럼프 본인이 운영하는 트럼프 미디어를 통해 DeFi 플랫폼으로 추정되는 트루스파이의 상표를 신청한 데다 밈코인의 대장인 도지코인을 지지하는 세계 최고의 부자 일론 머스크의 제안을 받아들이면서 도지코인의 ticker명하고 이름이 같은 미국 정부효율부 도지를 설립하여 머스크를 책임자로 임명하기도 했는데요. 덕분에 트럼프의 임기가 시작되면서 DeFi하고 밈코인 메타에 대한 규제가 완화되고 장기적인 강세를 보여주리라 예상되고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 투자자들의 엄청난 관심이 반영된 것인지 우리나라의 대표 코인 거래소 업비트가 적극적으로 신규 코인을 상장하면서 강세를 이어가고 있다는데요. 먼저 AI 관련 코인의 대표 중 하나인 렌더 토큰이 업비트에 원화 상장되면서 해당 소식이 전해진 뒤로 가격이 단기간에 40% 가까이 급등했죠. 뿐만 아니라 업비트는 DeFi 관련 코인인 퍼프하고 스웰 네트워크도 상장했는데요. 업비트 상장 소식이 전해진 뒤로 퍼퍼와 스웰 네트워크도 각각 45%, 40% 이상 가까이 오르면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업비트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를 원화 상장한 뒤로 3년 만에 새로운 밈코인을 원화 마켓에 상장하면서 급등을 불러오기도 했는데요.
바로 고양이 테마 밈코인을 대표하는 뮤코인이 그 주인공이었으며 업비트에서 뮤코인을 원화 상장한다고 하자마자 뮤코인 가격은 30분 만에 신고점을 경신했죠. 더해서 시바이누 다음으로 거대한 밈코인인 페페코인이 업비트는 물론 미국의 대표 코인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도 상장되면서 가격이 100% 상승하여 저점 대비 220만 배의 상승률을 달성했습니다. 그 덕분에 단돈 26달러로 페페코인을 매수한 사람이 무려 860억 원을 벌어들인 사례가 등장하여 기사로 다뤄지기도 했죠. 뿐만 아니라 솔라나 기반 밈코인 메타에 탄생하고 급등을 불러온 봉크코인 역시 업비트에 상장되자마자 단기 강세를 보여주면서 신고점을 경신하여 저점 대비 640배라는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코인 시장을 주도하는 비트코인의 10만 달러 돌파는 물론 최근 업비트가 상장한 코인들을 포함하고 있는 메타의 강세를 정확하게 예측한 인물이 있다는 것인데요. 바로 암호화폐 억만장자이자 코인 예측의 달인으로 불리며 주요 암호화폐 투자사인 마엘스트롬에 설립한 아서 헤이즈죠. 아서 헤이즈는 비트코인이 아직 1억 원을 넘지 않았던 2월에 비트코인 가격이 올해 안으로 1억 원을 돌파할 것이라고 전망했고, 그때부터 정확히 한 달 만에 비트코인은 1억 원을 넘어서면서 전고점을 경신하여 아서 헤이즈의 예측이 맞아 떨어졌죠. 또 작년부터 AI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인공지능이 비트코인을 10억 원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고 언급했으며 AI 관련 코인인 에이셔를 프로젝트 출시 초기부터 본인이 설립한 암호화폐 투자사인 마엘스트롬을 통해서 투자했는데요. 에이셔는 업비트에 상장되면서 35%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아서 헤이즈는 밈코인에 대해서도 강세 관점을 계속 제시했으며 실제로 급등 사례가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고양이 테마의 대표 밈코인인 뮤코인에 대한 관심을 보이면서 투자한 정황을 드러냈습니다. 뮤코인의 가격은 아서 헤이즈가 언급한 뒤로 몇 시간 만에 100% 상승하기도 했으며 인터뷰를 통해 뮤코인으로 수익을 봤다는 말을 남기기도 했죠. 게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뮤코인은 우리나라의 최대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가 도지코인하고 시바이누를 상장한 지 3년 만에 새로 원화 상장한 밈코인이 되어 30분 만에 신고점을 돌파할 만큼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아서 헤이즈는 디파이 관련 코인에 대해서도 적극적인 투자를 하면서 수억 원의 수익을 본 것은 물론 관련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되어 급등한 경우도 있는데요. 바로 이더리움 기반 디파이 메타의 대표 자리에 있는 펜들을 작년부터 투자하고 있었으며 투자 정황이 드러난 시점부터 펜들은 고점까지 단기간에 550% 급등하며 주목받았습니다. 그리고 아서 헤이즈는 펜들을 통해서 단기간에 66억 원이라는 상당한 수익을 벌어들여 화제가 되었고, 아서 헤이즈가 디파이 메타의 대표 코인인 에테나를 150억 원 이상 매집했다고 알려졌으며 관련 소식이 나온 뒤로 에테나의 가격은 50% 이상 오르면서 전고점을 향해 상승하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도 아서 헤이즈는 디파이 관련 코인이 강세를 보여줄 것이라는 관점을 제시한 적이 있으며 마침 디파이 프로젝트를 적극적으로 지원 중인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디파이 관련 코인의 강세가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암호화폐 억만장자이자 코인 예측의 달인으로 불리는 아서 헤이즈가 주목해야 한다고 강조했던 밈코인과 디파이, 그리고 AI 메타의 코인들이 현재 코인 시장의 강세를 주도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장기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데다 세 가지 메타에 속한 여러 코인들이 업비트에 상장되어 급등했으니 업비트가 해당 메타에 관련된 코인들을 추가 상장하면서 급등을 불러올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여기서 세 가지 코인들이 업비트에서 신규 상장한 코인들이 속한 메타를 대표하고 있다는 점을 통해 앞으로 업비트 원화 상장을 통한 단기 강세는 물론 장기적인 가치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이 코인들이 무엇인지 알려드리기 전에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전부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마찬가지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고 계셔야겠죠. 그리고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고트코인인데요. 고트코인은 AI 봇 기반의 밈코인으로 트위터에서 활동하는 인공지능 봇인 터미널 오브 트루스가 적극 홍보하면서 큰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최근에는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상장되면서 AI 관련 밈코인 메타의 대장 자리를 차지하며 급등하였고, 바이낸스가 얼마 전에 발표한 AI 관련 밈코인 보고서에서 대표 사례로 고트코인이 등장하기도 했죠. 이처럼 고트코인의 위상이 빠르게 높아질 수 있던 바탕에는 80조 원 규모의 자산을 운영 중인 세계 최대의 벤처 투자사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설립자인 마크 앤드리슨이 있었는데요. 마크 앤드리슨은 고트코인을 홍보한 터미널 오브 트루스에 관심을 가지고 해당 AI 봇이 제시한 코인 지갑으로 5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기부했으며 이후 고트코인의 가치가 급등한 것을 보고 마크 앤드리슨은 인공지능과 밈이 결합된 고트코인이 암호화폐의 새로운 가치 척도를 제시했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이를 토대로 고트코인의 빠른 성장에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 있죠. 특히 고트코인은 암호화폐 업계의 유명 인사들과 대형 투자기관이 매집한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먼저 아서 헤이즈가 최근 고트코인을 언급하기 시작하면서 고트코인의 시총이 10억 달러, 우리 돈 1조 4천억 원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을 제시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서 헤이즈는 고트코인의 전망을 공유하고 가격은 일주일 만에 150% 상승했는데요. 심지어 아서 헤이즈가 고트코인에 대해 긍정적인 관점을 제시하고 며칠 뒤에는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고트코인을 상장하면서 단기 폭등을 불러왔으며 고트코인의 시총이 10억 달러를 돌파하여 아서 헤이즈의 예측이 적중하게 되었죠. 또한 바이낸스에서 6,400만 달러, 원화로 거의 900억 원을 벌어들인 유명 밈코인 트레이더 나치도 트위터를 통해 100억 원 상당의 고트코인을 매수했다고 말하면서 고트코인이 다음 코인 강세장 사이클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여러 밈코인을 대량으로 매집하며 주목받고 있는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 윈터뮤트가 소유한 것으로 알려진 코인 지갑 주소에서 고트코인이 400억 원 정도 있는 것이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고트코인은 암호화폐 억만장자이자 코인 예측의 달인으로 불리는 인물하고 수백억 원을 벌어들인 유명 밈코인 트레이더의 관심을 받았으며 초대형 기관 세력도 수백억 원 이상 보유하고 있는 밈코인이라는 수식어를 얻게 되었죠.
더해서 미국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설립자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고트코인의 성장을 불러온 Terminal of Truth 계정에 코인 지갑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말하면서 고트코인과 코인베이스 사이에 접점이 생겼는데요. 마침 코인베이스는 주요 솔라나 기반 밈코인인 무덴 코인의 상장 소식을 전하면서 몇 시간 만에 코인 가격이 120% 올랐고, 이어서 인공지능 챗GPT를 최초로 이용해서 만들어진 AI 관련 밈코인의 대표인 터보코인도 상장 로드맵에 추가하면서 코인 가격이 순간적으로 30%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AI 관련 밈코인의 대장 자리를 차지한 고트코인이 코인베이스는 물론 현재 인기 있는 밈코인을 원화 상장하여 급등을 불러오고 업비트에 원화 상장되면서 강세를 경험할 것으로 기대할 수 있는데요. 지금 고트코인은 비트겟, 바이비트, 후오비를 비롯한 주요 글로벌 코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이더파이인데요. 이더파이는 현재 이더리움의 강세와 함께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이더리움 기반 DeFi 플랫폼의 대표 중 하나이며 친암호화폐 미국 대통령으로 떠오른 도널드 트럼프가 지원하는 DeFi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이더파이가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기에 DeFi 메타의 핵심 코인으로 이더파이가 조명되리라 기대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가 업비트에 원화 상장되어 있는 메이저 DeFi 코인인 에이브를 기반으로 구축된다고 알려진 덕분인데요. 에이브는 최근에 많이 늘어난 대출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 이더파이 기반 시장을 새로 개선하게 되었으며, 이를 통해 에이브 플랫폼이 감당할 수 있는 대출 수요 범위가 크게 늘어났죠. 전문가들은 에이브의 유동성이 증가하여 260달러를 달성할 수 있다는 전망을 제시했는데요. 실제로 에이브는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에 당선된 뒤로 260달러, 즉 36만원을 넘어서면서 에이브가 성장하는 데 도움을 줬던 이더파이도 주목을 받으며 장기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 있겠죠. 또한 아서 헤이즈는 본인이 설립한 암호화폐 투자사인 마엘스트롬을 통해 이더파이를 프로젝트 초기부터 투자했고 앞으로 주목받을 DeFi 코인의 사례로 이더파이를 언급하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죠. 게다가 현재 아서 헤이즈가 소유한 것으로 알려진 암호화폐 지갑 주소가 160억 원 넘는 이더파이 관련 토큰을 보유한 것도 알 수 있는데요. 이는 아서 헤이즈가 160억 원 이상의 거금을 이더파이에 예치할 만큼 적극적으로 이용한다는 의미라고 할 수 있으니 이더파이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면서 가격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을 겁니다. 심지어 이더파이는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의 launchpool에도 선정되었는데요. 이를 통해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도 이더파이의 잠재력을 인정했다고 볼 수 있죠. 마침 이러한 이더파이의 특징은 업비트에 원화 상장되어 강세를 보여준 대표 DeFi 코인인 펜들하고 상당히 유사합니다. 일단 이더파이하고 펜들은 모두 이더리움 기반 DeFi 플랫폼이며 아서 헤이즈가 두 코인에 전부 투자했고 바이낸스가 이더파이하고 펜들의 launchpool을 진행했다는 점도 중요한 공통점으로 볼 수 있죠. 더해서 펜들은 업비트 상장 이전에 우리나라의 대형 코인 거래소인 빗썸에 원화 상장되어 있었으며 이더파이도 최근 빗썸에 상장되면서 마치 펜들의 성장 과정을 이더파이가 그대로 재현하는 듯한 모습인데요.
이를 토대로 업비트가 이더파이를 원화 상장하면서 이더파이의 단기 강세를 불러오리라 기대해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 이더파이 코인은 바이낸스, 비트겟, 빗썸을 포함한 여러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코인은 파일코인인데요. 파일코인은 분산형 데이터 저장 플랫폼이자 AI 관련 코인의 대표 주자이며 행성간 파일 시스템 IPFS라는 기술을 이용하여 인터넷보다 빠른 속도로 데이터를 저장하고 불러올 수 있다는 특징이 있죠. 그리고 이러한 데이터 저장 서비스는 인공지능 개발 과정에서 많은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할 때 유용한 도구이기 때문에 인공지능 메타하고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더해서 이번 영상의 핵심 인물인 아서 헤이즈는 파일코인의 상당한 이용자고 유용성을 바탕으로 향후에 AI 관련 메타를 주도할 유망주로 꼽았으며 목표가를 지금으로부터 1200% 오른 100달러로 전망하기도 했는데요. 더해서 파일코인 기반의 DeFi 생태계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파일코인 기반 DeFi 프로젝트인 필리퀴드는 최근 예치 자산 규모가 100% 가까이 커졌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죠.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의 차기 대통령으로 현재 DeFi 관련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된 덕분에 미국에서 DeFi 관련 규제가 완화되고 DeFi 관련 코인들이 강세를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는 DeFi 분야에서 빠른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파일코인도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게다가 파일코인은 세계 최대의 방위산업체이자 지구상 최강의 전투기로 알려진 F-22 랩터를 개발한 록히드 마틴과 협력하여 우주산업에 진출하기도 했는데요. 바로 파일코인의 저장 기술인 IPFS가 탑재된 록히드 마틴의 인공위성으로 IPFS 백서하고 파일코인 마스코트 이미지를 전송했다는 것이죠. 이는 우주 공간에서 데이터를 주고받는 우주 네트워크를 구축할 때 활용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코어 개발자였던 비트코인 창시자 후보로 오르면서 화제가 되었던 피터 토드가 현재 인류의 기술력으로 우주에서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발언을 한 데다 크레딧 코인을 기반으로 탄생한 탈중앙 인터넷 프로젝트 스페이스 코인이 인공위성을 발사하여 탈중앙 네트워크를 구축한다고 알려지면서 크레딧 코인이 몇 시간 만에 40% 오르는 데 영향을 주며 우주 공간에서의 암호화폐 생태계 구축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그리고 파일코인은 이미 우주 공간에서 데이터 전송에 성공하여 우주 네트워크 구축을 위한 토대를 마련했으니 향후에 암호화폐 관련 산업이 우주로 진출하게 된다면 파일코인의 기술을 활용할 가능성이 있고 이는 장기적으로 파일코인의 가치 상승을 불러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업비트가 AI 분야의 대표 코인이자 BTC 마켓에 상장되어 있던 렌더 토큰을 원화 마켓에 상장하면서 40% 급등을 불러왔는데요. 그리고 현재 파일코인도 마찬가지로 업비트 BTC 마켓에서 거래가 지원되고 있으며 렌더 토큰처럼 AI 메타의 주요 코인이기에 업비트가 파일코인도 원화 상장하여 급등이 발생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현재 파일코인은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비트겟 등 여러 대형 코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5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100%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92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1차 목표가가 312원 부근이었고 2차 목표가가 480원 부근이었는데 2차 목표가 기준으로 420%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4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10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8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100만원으로 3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